654번 문제 보겠습니다. 654번 문제는 우리가 1학기 1단원 곱셈 공식의 변형과 뭐 연계되어 있고 거의 뭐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 우리 친구들. 단지 부호만 조심하면 되겠어. 보자. 그 느낌 살려보자. 지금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은 0일 때, 그렇죠? x 4제곱 마이너스 x 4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 그때 포인트 뭐야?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래, 우리 친구들. 이게 포인트일 것 같아, 범위. 그러면 우리는 먼저 이놈을 좀 곱셈 공식 변형을 통해서 식을 이쁘게 정리해보자. 오케이? x 4제곱 마이너스 x 4제곱분의 1은 이놈은 오케이? 우리가 4차를 차수를 다운시키라고 했었지. 이놈은 x제곱의 제곱 빼기 x제곱분의 1의 제곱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러면 MRB, MRB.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FB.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와, 늘 했던 거다. 단순 연산. 그럼 이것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죠? 그러면 이거는 MRB, 그 다음에 FB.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 이놈은 곱셈 공식의 변형. 항상 이런 식으로 고치려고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우리 친구들. 이놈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지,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는 바로바로 나와야 돼. 안 나오면 기초가 부족한 거야. 센상 보지도 마, 제발. 오케이? 됐으니까 여기까지 이쁘게 고친 다음, 오케이? 이제 고민해야지. x 마이너스 x분의 1 값과 x 플러스 x분의 1 값만 구하면 되죠. 그러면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럼 그 값은 어디서 유추해야 되겠어? 그렇죠. 세상에 공짜로 주는 조건은 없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늘 말했잖아, 수업 시간에. x가 기분 더러워, x분의 1이 기분 더러워. x분의 1이죠, 본능적으로. 오케이, 수학적이진 않지만. 그래서 양변에 x로 나누면 되지. x분의 1을 만들어야 되니까 양변에 x로 나누면, 오케이? 서술형일 때는 우리 친구들, 오케이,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거야. 이 조건은 꼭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그러면 x 플러스 3, x분의 1은 0이지. 고로 x 플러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3이 되겠어. 조건 하나 나왔네, 우리 친구들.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되지. 여기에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되지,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는 x 마이너스 x분의 1 값을 보자. 그럼 봐봐. 두 수의 합, 두 수의 차. 그러면 제곱에서 체인지 된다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두 수의 합, 두 수의 합.
그 다음에 두 수의 차는 제곱에서 체인지 된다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여기 플러스 4를 해주면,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4를 해주면 서로 같죠. 이거는 1단원 때 했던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3의 제곱이지. 그렇지? 그러면 마이너스 3의 제곱 9죠. 9 빼기 4니까 5지. 5는 그렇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지. 그렇지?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루트 5일 수도 있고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루트 5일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죠. 범위가 나왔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우리가 먼저 찾아봐야 되겠죠. 그럼 분수의 덧셈 뺄셈은 통분하는 거지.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지. 그렇지? 됐니? 그러면 이 x는 음수잖아. 지금 음수. 음수야. 이놈은 음수. 음수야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이놈이 음수이면 음수 음수 양수가 돼서 답은 루트 5가 되겠죠. 이 값은. 만약 이놈이 음수고 이놈이 양수면 음수분의 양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5 값이 되겠지. 그러면 이 범위를 알아보자. 오케이? 그럼 보자. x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인데 x제곱이죠? x제곱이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0의 제곱은 0, 0과 1 사이지. 그렇지? 양변에 마이너스 1을 하면 오케이? x제곱 빼기 1은 0이지 우리 친구들. 고로 x제곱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야. 지금 음수죠? 이놈도 뭐라고? 음수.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음수분의 음수니까 양수가 되지. 고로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루트 5가 되겠어. 그래서 여기다는 루트 5를 대입하는 거지. 됐나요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래서 루트 5 곱하기 마이너스 3. 오케이? 마이너스 3의 제곱 9죠? 9 빼기 2는 9 빼기 2는 7이지. 그렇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1 루트 5가 나오겠습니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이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래서 항상 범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호를 결정한다는 거 꼼꼼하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 친구들 고등학교 1학기 1단원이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예.